자, 그럼 마지막 시그니처 질문을 한번.
벌써 마지막인가요?
음.
시간이 훅 가지 않습니까?
아, 진짜 말할 거 너무 많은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저 가기 싫네요.
그럴까요? 아, 괜찮아요. 아직 저희 약간 이렇게 마지막 하면서도 시간을 또 더 갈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일단 마지막은 아니고 그럼 시그니처 질문 해볼게요.
어.
이게 내돈내번 하시는 분들이 어떤 정해진 업무에서 성과를 내는 직장인들에 비해서는 케어해야 되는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음. 음.
네네.
거기다가 일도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맞아요.
강사, 모델, 그다음에 한 회사를 다른 사람들과 운영하는 것들이 있죠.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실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 저는 스트레스 관리는 성격인 것 같은데. 저 스트레스 안 받아요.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서 많이 받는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아까 집에 올 때 이거 막 부글부글 한다고 <laughs> 막 되게 많이 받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스트레스의 그 시간, 유지 기간이나 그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맞는데. 음.
네.
네. 예를 들어, 이거는 스트레스 아닌데, 화가 났어요.
네.
음.
그럼 거기에서 끝이에요, 저는.
끝?
네.
화가 나고 탁 풀어요?
아.
네, 화가 나면, 아!
네.
이러고 끝이에요.
왁 하고 끝.
네.
어.
아.
네. 근데 굉장히 짧아요.
지속 시간이 엄청나게 짧은.
클린 이런 거 있잖아요.
어. <gasps> 좋다.
클린 이렇게 되는. 근데
어.
아.
아닌 경우도 있어요. 원래 성격은 안 그랬어요. 끝까지 끝까지 이걸 풀어야지 이랬는데 그럼
네.
음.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제 스스로가
그쵸.
음.
주저앉게 되고 제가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결국에는.
음.
그래서 전에도 회사 막 처음에 초창기에는 보자마자 눈 뜨자마자 봤어요. 회사 업무를. 근데 이제 안 봐요.
음.
왜냐면 저의 위주로 눈 뜨면 나의 라이프를 즐겨요. 강아지 보고 하고 회사를 출근을 해서 hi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보죠. 이제 그러면 애들한테 hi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아.
음. 맞아.
네, 이때
매출 받는데 그 눈앞에서 어른거리고.
아, 외출 그냥 실수투성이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안녕 이렇게 되는 거죠. 안녕. 이렇게.
화내면서 인사하는 거예요?
나 아침에는 상쾌해야 되는데 hi 이러면서 와야 되는데
<laughs>
그래야지.
어.
안녕, 들어와 이렇게 하면 싫잖아요.
어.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런 내 스스로의 관리, 나를 좀 더 생각하는 그걸 굉장히 많이 하고 저 워라밸을 중요시 생각해요.
음.
네. 진짜 애들한테도 그래요. 야, 워라밸이 중요해. 그래서 너 힘드니? 너 좀 쉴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약간 무서웠어, 방금.
그러니까. 어.
<laughs> 방금.
약간 이런, 너 그만두고 싶니?
<laughs> 방금.
뭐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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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영원히, 그렇지.
너 쉴래? 이러니까.
영원히 관둘래? 이런 느낌.
책상 뺄래, 너?
<laughs>
막 이러.
아, 왜 직원들이 조용히 사라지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눈 크게 뜨지 마, 무서워.
너 힘들어?
아, 그렇구나.
그런 워라벨. 진짜, 네, 워라벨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워라벨.
왜냐면 일도 해야 되고 내 라이프도 중요하고 밸런스도 맞춰야 되니까 이걸 자꾸 관리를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줄어가는 것 같아요.
음.
거꾸로.
네, 거꾸로 줄더라고요.
음.
일이 너무 많으면 다시
음.
음.
라이프를 조금 더 늘리고 다시 밸런스를
아.
음.
맞춰가는 거고 다시 내 라이프에 넘어와서 해이해지면 일을 조금 집중하고 이 밸런스를
음.
음.
자꾸 맞춰간다는 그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신경을 계속 쓰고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스트레스가 그렇게 크게 이어지진 않더라고요.
아.
이거 되게 좋다.
자기 조절이 되게 잘 되는구나.
자신을 조절하는 게 가장 힘든 건데,
음.
맞아.
네.
그러니까.
근데 이런 생각하지 않아요? 세상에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는데 나 하나 조절을 못하면 이거는 바보 똥구멍 아닌가?
아.
이런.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진짜.
그러면서 저를 막 이러죠. 바보 똥구멍! 이러면서.
아우, 너무 이거 저기 자책하시는 타입이시구나.
네, 저 그래서 거의 이런 아니야, 괜찮아.
음.
<laughs>
스스로에게 위로.
괜찮다. 거의 이런 타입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음.
그러니까 혼자 그래 할 수 있어 이러면서 거의 뭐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좀 되게 좋은 팁이네요.
아.
특히 회사 하시는 분들이 뭐가 있냐면 자기 일반 사생활과 회사 일 이게 예.
그러니까. 음. 구분이 잘 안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욕심과 성과랑 이런 거를 잘 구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분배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안 했다고 무조건 채찍질 한다고 애들이 잘하진 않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저 또한 채찍질을 한다고 잘하진 않아요.
음.
그거를 스스로 알아야 되는데 채찍질 하다가 이런 거죠.
음.
채찍질을 계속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패닉 와가지고 오랫동안 쉬는 사람들 있잖아요.
있어요, 있어.
그런 타입과 채찍질을 하다가 조금 쉬고 하다가 쉬고 이런 이거랑 결국에는
음.
맞아, 맞아.
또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
어.
맞아, 맞아.
근데 결과적으로는 비슷한데 그 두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네.
음.
계속 이렇게 해와오는 거랑 분배해서 좀 쉬고 쉬고 이게 사람이 숨을 쉬고 텀을 줘야지
음. 음.
맞아, 맞아.
좀 롱런할 수 있지. 그렇게 되면 오래
음.
음.
못해요. 네.
음.
그거를 좀 많이 다양한 직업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얻어내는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되게 일찍 깨달으셨구나.
네.
하루 루틴이 되게 궁금한데 제가 요즘에 이제 다른 대표님들 보면 이런 거 자주 묻고 다니거든요.
맞아.
방금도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저는 사실 자기 조절이 잘 안 돼요. 할 때 막 몰아서 하고 이걸 너무 몰아서 하니까 또 막 번아웃 되고 이거를 이제 반복하니까 다른 분들이 루틴을 어떻게 짜서 움직이는지 그거를 여쭤보고 괜찮은 게 있으면 나 그 루틴 중에 좀 집어넣으려고 배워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게 루틴이 이렇게 들었을 때 배워서 되나요?
음. 저는 집어넣은 것도 있어요.
진짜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원래는 제가 이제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를 하고 나머지는 운동을 안 했었는데 작년에 하반기부터 이제 단톡방에 운동 인증을 해가지고 하루에 10분이라도 운동하고 그거 사진을 올리고 있거든요.
네.
지난달에는 이제 3번 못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페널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야지.
그래도 되게 이제 운동 안 하던 저 자신의 스타일에 비하면은 엄청난 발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 전에 반드시 10분 운동을 한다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이제 12시가 가까우면은 무조건 하게 돼요. <laughs> 이걸 이 시간을 넘길 수 없으니까.
그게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그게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저는
아, 거꾸로?
<laughs>
거꾸로 스트레스 받으면 하지 마 이러거든요.
오.
음,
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러니? 근데 학습을 계속시키는 거예요. 몸에. 안 하면 찝찝할 정도로
음,
오.
몸의 루틴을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습관처럼. 그래서 습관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저 별명 할머니예요, 할머니.
음.
왜요? 왜?
<laughs>
할머니?
제가 사실 엄청 일찍 자요. 다들 정말 이런 경험이 있어요. 인스타에 막 뭐 이상한 글이 달리고 막 이렇다고 하는데 연락이 엄청 오고 한데 이미 저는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어요.
네.
신고 당해서 지워져 있고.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저 한 9시면 잠들거든요.
9시에 잔다고요?
네.
<laughs>
네.
아니 이제 곧 있으면 수면 시간이네? <laughs>
회사가 7시에 퇴근을 해요. 그래서
네.
어.
웬만하면 일이 없으면 그러니까 9시에 씻고 준비하고 누워요.
네.
일단 누워서.
바로, 아, 그래요?
누우면 자요.
그럼 몇 시에 일어나세요?
6시.
6시.
네, 6시나 아니면은 이제 거의 늦게 자더라도 일어나는 패턴이 딱 있어요. 새벽 5시에 자더라도 무조건 7시 전엔 일어나요.
음.
2시간 조금 못 자고 일어나요.
아, 일어난 시간 일정하시군요.
네, 일어나는 게 굉장히 일정해요.
음.
그래서 할머니, 할머니라고.
음.
할머니.
술 같이, 술 얘기하면 안 되나요?
아니 괜찮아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laughs>
술. 네, 중요하죠.
그렇게 졸아요.
술.
아우, 졸면서. 근데 이게 한 12시를 넘기면 괜찮은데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저한테는.
어.
이 졸음이 저를 이기지 못하고.
어. 어.
할머니야? 거의 애들이. 벌써 자? 막 반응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너 잘 시간 아니야?
그렇지. 이제는 하도 많이
어.
이제 하도 그러니까 너 잘 시간 아니야?
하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9시에 요즘에 많이 문 끝나잖아요.
네.
음.
오래 지속되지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찍 자니까 좋더라고요.
음. 음.
사람들이 일찍 가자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는 또 좋기도 하는데 조금 더 놀고 싶을 때는 아쉽기도
그치.
음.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집으로까지 와서 더 자리가 길어지기도 하고
아.
음.
요즘에 그런 문제가 조금 있네요.
이게 되게 운동을 또 오래 하셨잖아요.
네.
대회 준비할 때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의 습관을 만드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그러세요?
그때 습관을 많이 만든 것 같아요.
아하.
왜냐면 그 전에 잘못된 습관이 굉장히 가지고 있었고 운동했던 거 사람들이 이제 들으면 깜짝 놀래요.
음.
그냥 앞에 헬스장 가서 유명한 선생님한테 가서 이렇게 하는 줄 아는데 저는 제가 믿어야지 하거든요.
네.
선생님도 찾았어요, 열심히.
네.
그래서 평택이죠, 평택.
평택.
네, 저희 집 자양동 잠실과 가까운데 평택까지 매일 출근을 했어요.
아.
매일. 아침 9시 반 10시 운동이면 평택 그 출퇴근 시간에 매일 하루에 2번 운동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그만큼 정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만 믿어야 된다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런 루틴을 굉장히 <laughs> 잘 지키세요.
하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운동 같은 경우에는.
네, 엄청 잘 지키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또 지키라는 건 말 잘 들어요. 왜냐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수상 못 할까 봐. 잠 잘하면 자야죠.
<laughs>
난 잠이 온다, 잔다. 이러면서 그때 아주 끊임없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하루에 대략적으로 잠을 몇 시간 주무시는 거예요? 되게 오래 주무시다 그러면.
그치. 9시에서 6시까지면 9시간 주무시는 거잖아.
아니 근데 그게 9시간 자는 게
그렇지.
어.
정말 일이 없을 때는 9시간 자는데 뭐 일이 있을 때는 수령님이 전화 통화하시거나
그치. 수량님이 지금 수면 시간을 방해하셨네.
<laughs> 아니, 근데 그때밖에 통화할 시간이 없었어.
네, 그래가지고 그때 뭐 하시면 눈 뜨고 있어야죠.
<laughs> 어.
저도 똑같아요. 아, 업무가 언제 됩니다 이렇게 하면 눈 뜨고 있어야 되고,
아, 아. 그쵸.
<laughs>
저희가 동대문을 가서 사입을 하니까 12시 이후에 여는 게 있어요.
네.
일주일에 한두 번은 12시 이후까지 새벽까지 계속 그 사이클이 반복되는 거예요.
진짜 힘들겠다.
그래서 몸의 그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하니까 또 스스로 힘들고, 근데 이걸 또 반복적으로 하고 있죠. 아, 이게 내 삶이다 이러면서 혼자 채찍질을 하고 있죠.
사람에 대해 열정이 넘치는 아로님인 것 같아요.
네, 열정 아로네요.
네. 열정으로 너무 좋죠?
<laughs>
네, 열정 아로.
그래서 너무 뵈서 너무 즐거웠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도 기대하고요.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 내돈내번의
네, 수량이었습니다.
릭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 <laughs>